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파종하러 왔습니다. 옥수수를 심으실 때는요, 모종을 키워서 심으셔도 되고요, 직파를 해서 옥수수를 심으셔도 됩니다. 모종이 되기까지는요, 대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걸리거든요. 먼저 모종을 키우실 때는요, 상토에 물을 묻혀줘서 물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심게 되면요, 따로 물을 주지 않아도 수분관리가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뭉쳐지는 정도, 이렇게 쥐어지는 정도로 수분 상태를 맞춰주시고요. 백이십팔 구짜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숫자가 여기 써 있습니다. 넣자 넣자 상토를 넣자. 포트에요, 상토를 넣고요. 자, 쫙 밀어줍니다. 짜잔. 상토를 넣어주시고 나서는요, 옥수수 씨앗을 저는 한 구멍에 두 개씩 심거든요. 옥수수를 한 개도 심어도 되고요, 두 개를 심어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두 개씩을 항상 파종을 합니다. 그래서 씨앗을 하나나 두 개를 꽂아꽂아 씨앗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아꽂아 씨를 꽂아버려. 자, 이렇게 종자 코팅이 된 것들은요, 옥수수 씨앗이 핑크빛도 나고 이렇게 색깔이 이쁩니다. 그래서 꽂아꽂아. 자, 씨앗을 이렇게 저는 두 알씩 꽂아 놓았고요. 옥수수를 심는 시기는 모종을 노지에 심을 때는요, 사월 중순부터 심으셔야 되고요. 직파는 사월 초도 가능하십니다. 써먹으면 맛있는 옥수수 파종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 옥수수 파종하러 나왔습니다. 옥수수를 파종하실 때는요, 씨로 직파를 하시게 되면 사월 초부터 이제 직파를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모종을 심으실 때는요, 밤 기온이 십 도 이상이 될 때 심으시면 안전합니다. 그래서 날짜로 따지자면요, 사월 중순부터 이제 모종으로 심으시면 되고요. 저는 씨앗을 포트에 키워서 이렇게 모종을 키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십사 일 만에 모종이 이렇게 자랐는데요. 올해는 날씨가 좀 추운 날씨가 많아서 그런지 십칠 일 만에 모종을 요만큼 잘 키웠습니다. 모종을 선택을 하실 때는요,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작황 상태가 좀 크고 실한 거를 모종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옥수수 같은 경우는요, 너무 웃자라지 않은 옥수수 모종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길이로 따지자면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가 넘지 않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모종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 이유는 너무 웃자란 모종, 그리고 너무 노후된 모종을 심게 되면요, 나중에 옥수수의 개꼬리가 나중에 옥수수의 암술에 이제 바람이나 이런 걸 타고 붙으면서 수정이 되거든요. 그때 이빨 빠진 옥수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요, 옥수수는요, 들깨 아줌마처럼 아담하게 짱짱한 모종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옥수수를 이제 저는 매년 이렇게 모종으로 심는 이유는요, 옥수수는 직파를 해도요, 발화율이 높게 됩니다. 근데 새해의 피해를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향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도 편안하게 직파를 하실지 모종을 키우실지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모종을 키워서 어떤 밭에 매년 심게 되냐면요, 저는 이제 이 감자밭 옆고랑에요, 이제 옥수수를 심을 건데요. 이 옆고랑은 돌도 많아서 로타리를 제대로 칠 수 없는 밭이고요. 그리고 또 비닐도 제대로 치지 못하는 밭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퇴비도 넣지 않고요. 일단 먼저 비소식에 맞춰서 모종을 심습니다. 여기 옥수수도요, 매년 지금 연작으로 한 진짜 오, 육 년 넘은 것 같아요. 하우스의 옆자락에 돌도 많고 로타리도 못 쳐서 진짜 못 쓰는 땅인데 이렇게 매년 옥수수를 슈-, 심고 있는데요. 풀을 잡기 위해서 올해는요, 서리태 콩을 이제 껍데기를 뿌려놨더니요, 조금 풀 관리가 조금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돌이 많아도요, 먼저 옥수수를 심고 나중에 뿌리 활착이 되고 나서 어, 웃거름으로 뿌려주셔도요, 매년 이곳에서 옥수수를 아주 쑥쑥쑥 잘 키워서요, 잘 수확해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옥수수는 또 주의하실 일은요, 활용도가 떨어지는 곳에 돌도 많고 이런 곳에 심으셔도 되지만요, 이렇게 마을이 아닌 마을에서 멀리 떨어지는 산, 야산 이런 데다 심으시면 또 안 됩니다. 옥수수를 심게 되면요, 동물의 피해 때문에 옥수수를 하나도 먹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떨어지는 밭이지만 이렇게 마을 중앙에 있는 밭을 잘 이런 비탈, 뭐 이렇게 하우스 옆고랑 이런 데 돌밭 이런 거 활용하셔서요, 동물 피해가 없는 곳에 심으셔야 옥수수를 끝까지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이제 옥수수를 심을 경우는 수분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비소식에 맞춰서 옥수수를 심게 되면요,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면 이제 비소식이 없으면 졸이나 물을 퍼다가 열심히 물을 끼얹어줘야 되는 수고스러운 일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저처럼 쉽게 뚝딱뚝딱 심어도요, 비닐 멀칭에 심는 옥수수보다는 사실 작황 상태가 아주 좋진 않아요. 그리고 크는 속도도 더딥니다. 하지만요, 그냥 내비둬봤자 풀밖에 나지 않으니까요. 풀을 키우니니 옥수수가 아주 씨알이 튼실하진 않아도요, 적당히 먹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돌밭 이런 곳에 이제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저는 퇴비도 뿌려주지 않고 옥수수를 먼저 비소식에 맞춰 심고 나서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고 나서 최소한 저는 일주일 이상 있다가 이제 그 위에 이제 퇴비를 뿌려주거든요. 그 위로 퇴비를 뿌려줄 때 그때 비소식에 맞춰서 또 퇴비 또한 뿌려주면 좋습니다. 그렇게 웃거름 주는 것처럼 퇴비를 옥수수 주변에 뿌려주고요. 그리고 두 차례 정도 웃거름을 해주면요, 옥수수도 아주 야무지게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일 차 웃거름은 옥수수가 무릎 정도 오는 위치에서 이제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 차 웃거름은 개꼬리가 생기는 수술이 생길 때 그때 이 차 웃거름을 주시면요, 적당한 사이즈의 옥수수를 튼실하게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옥수수는 키가 또 엄청나게 크게 자라는, 어, 작물이다 보니까요, 밭 중앙에 딱 하니 심게 되면요, 그늘이 지어서 옆에 심은 작물의 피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늘이 져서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가장자리에 어, 못 쓰는 땅 활용하셔서 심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옥수수를 이제 품종을 선택하실 때 저는 이제 한 가지 품종을 이제 선택해서 일반적인 미백 찰 옥수수를 시-, 매년 심고 있는데요. 한 품종이 아닌 여러 품종을 한꺼번에 심게 되게 되면요, 이게 수정이 될 때 옆에 개꼬리가, 어, 다른 품종의 것으로 날아가서, 어, 옥수수가 색깔이 알록달록한 바둑배기 옥수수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것 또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 품종이 섞이지 않으려면 대략 한 이백 미터는 떨어진 곳에 다른 품종을 심으라고는 하는데요. 저는 텃밭에서 내가 먹을 용으로 심는다 그러면 뭐 두 가지 품종을 섞어서 심어서 바둑배기 옥수수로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돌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로타리를 제대로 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모종을 심으실 때는 충분하게 이제 물을 끼얹어 준 다음 비가 올 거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촉촉하게 상토가 다 젖을 정도로요. 어, 만들어 뿌-, 물을 뿌려 주신 다음에 심어 주시면 되고요. 상토 있는 데까지만 여기다 심어 주시면 됩니다. 상토의 깊이만큼만 심어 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심고 나서 나중에 한 뿌리 활착이 되려면 최소한, 어, 일주일 정도 이상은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후 이제 비 소식에 맞춰서 이 위에다 그냥 웃거름을, 퇴비를요, 웃거름처럼 이 위에 이렇게 주변에 끈져주거든요. 자, 옥수수를 모종을 저는 한 포트에 두 개씩 항상 매년 심거든요. 이제 옥수수는 하나를 심으셔도 두 개도 심으셔도 되는데, 보통 옥수수 하나에 큰 옥수수는 하나를 수확하고요. 잘 자란 건 한 두세 개 다 달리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두 개를 한꺼번에 심어서요. 항상 큰 거 두 개는 수확해 먹으려고 모종을 두 개를 한꺼번에 심거든요. 자, 이렇게 짱짱하게 두 개를 심게 되면 비바람이 조금 쓰러질 염려도 예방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너무 세게 되면요, 아무리 두 개를 심어도요, 쓰러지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 밤부터 저는 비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소식에 맞춰서 이제 상토에 물만 뿌려준 상태에서 심게 되면요, 따로 수분 관리를 안 해주셔도 되니까요. 꼭 비소식에 맞춰서 비닐 멀칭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비소식에 맞춰서 심어주시는 게 좋고요. 심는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이제 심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이제 재배 간격이 널찍널찍 되었을 때 통풍도 잘 되고, 그리고 양분도 많이 뺏기지 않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삼십에서 사십 사이 그냥 대충 손바닥 한 두 뼘 정도 떨어진 곳에요, 이렇게 심, 심습니다. 자, 이렇게 심어주세요. 자, 옥수수를 심으실 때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심기보다는요, 옥수수는 사월부터 칠월까지 수시로 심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양을 수확해서 한꺼번에 수확을 하게 되면 얘가 시간이 지나면 당분이 전분으로 바뀌면서 딱딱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어, 먼저 옥수수를 한번 파종한 다음에는요, 보름 이상의 간격을 좀 띄워두고 그 다음에 수확을 하시는 게요, 차근차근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거든요. 들깨가족 여러분, 이렇게 짱짱한 옥수수 모종 잘 선택하셔서요, 옥수수도 잘 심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벌써요 옥수수를 심고 수확 시기가 됐습니다. 이제 옥수수를 수확을 하실 때는요, 이제 날짜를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옥수수의 수염을 보시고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옥수수를요, 돌밭에 쓸모가 없는 땅을 활용해서 심었거든요. 근데 옥수수가 얼마나 또 잘 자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옥수수가 쫙. 자, 여기 하우스 옆고랑은요, 제가 한 육, 칠 년 된 것 같아요. 매년 이곳에 옥수수를 심고 있습니다. 로타리를 제대로 칠 수 없는 땅이기 때문에 모종을 키워서 먼저 모종을 심고 나서요, 뿌리 활짝이 되고 나서는요, 그 위에 웃거름처럼 퇴비를 뿌려주고요. 옥수수가 무릎 정도 자랐을 때 일 차 웃거름을 주고 수염이 또 올라오는 시기에 이 차 웃거름을 주면서 키운 옥수수입니다. 올해는요, 오월에 한 달 정도 이상 이제 가뭄이 지속이 됐었고요. 또 최근에도 마른 장마에서 비가 없이 장마가 끝났습니다. 옥수수도요, 다른 애와 다르게 몸살을 좀 많이 앓다가 자라났는데요. 이게 수분이 부족하게 되니까 옥수수 잎은 좀 삐죽삐죽 하잖아요. 근데 수분이 마르게 되면 얘가 이렇게 오므러들어서 이런 식으로 잎을 수분이 부족하다고 잎이 이렇게 오므란 증세가 많이 나타났어요. 하지만 이제 비를 또 한번 맞고 지금 잘 자라났고요. 옥수수를 이제 수확을 하실 때는 이제 모종으로 심으실 때는 팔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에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고요. 씨를 직파해서 심을 경우는요, 날짜를 구십에서 백 일 정도 생각하셔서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옥수수는 가장 정확한 거는요, 옥수수의 수염이 마르는 상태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옥수수는 요거는 이제 비닐 멀칭 위에 제가 뒤늦게 심은 어, 옥수수인데요. 확실히 비닐 멀칭한 옥수수 밭이요, 작황이 훨씬 더 좋습니다. 수분을 아무래도 더 오랫동안 잡고 있으니까요, 씨알도 굵고. 자, 얘는 아직 이제 옥수수가 여물라고 하는 시기예요. 이렇게 뽀송뽀송한 옥수수 수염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갈색으로 변하면서 떡진 머리가 되고요. 옥수수는 사월 중순부터요, 늦어도 팔월 초까지도 옥수수를 심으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모작을 한 곳입니다. 최근에 마늘을 수확하고요, 이제 옥수수를 또 심었는데 옥수수가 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간만에요, 비 소식이 좀 있어요. 오늘 내일. 그래서 지금 일 차 웃거름을 준 상태예요. 일 차 웃거름을 줄 때는 보통 무릎, 사람 크기의 무릎 위치 정도에 왔을 때 웃거름을 주는데요. 계속 가뭄이 너무 심해서 저는 비 소식에 맞춰서 웃거름을 주려고 지금 이렇게 오늘 웃거름을 견져진 상태고요. 이렇게 옥수수는 사월 중순부터 늦어도 팔월 초까지 옥수수를 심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짜투리 땅에 있으면 계속 또 옥수수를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모종을 심은 게 아니라 제가 직파를 한, 한 곳인데도요. 땅에 어느 정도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직파를 하면요, 거의 백 퍼센트 성공을 합니다. 자, 또 다른 옥수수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이제 또 옥수수를 심은 곳인데요. 지금 보면 세력이 안 좋은 이유가 보면 제가 좀 전에 말한 가뭄 피해가 있어요. 이게 보세요. 잎이 자, 이렇게 서로 오므라들면서 서로 이렇게 오므라들고 쪼글쪼글하죠. 지금 이 상태는 너무 가물어서 건조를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물을 꼭 주셔서 이 잎이 오그라드는 현상을 빨리 예방을 하셔야 뿌리 활착을 또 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뭄면 빛을 아무래도 많이 받으면 얘네들 또 이제 뭐 광합성을 하게 되고 광합성이 필요한 게 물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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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산화탄소, 물, 햇빛. 그러니까 광합성을 수분은 없으니까 이제 그걸 덜 하려고 햇빛, 어, 햇빛을 조금이라도 덜 받아야 광합성도 덜 하고 물도 덜 필요하고 증산도 작용도 덜 하기 때문에.
잎을 오그라들어서. 음. 아이고, 농학 박사 맞네요. 옥수수가 수분이 부족하면 이렇게 얼음 모일 때도 이런 수분 모자란 증세가 나타나지만 잎이 성장할 때도 나타났었거든요. 자, 그리고 또 옥수수 다른 밭으로 고고쎄. 자, 여기 옥수수 밭은요, 여기도 돌밭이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보여진 옥수수 밭에 제가 이 비닐 멀칭 안 한 곳이긴 했지만 콩대도 있고 제가 뭐 볏짚이든 뭔가를 덮어줘서 수분이 조금 유지가 됐던 옥수수 밭이거든요. 거기는 그나마 여기 밭보다 옥수수 수분이 건조한 증세가 별로 나타나지 않고요. 이 옥수수의 작황 상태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 하얗게 변해버렸어. 이게 수확 시기가 늦어서 한참 수확 시기가 지나서 내비둬도 이렇게 변하기도 하지만요. 지금 올해는 수염이 이 정도면 이제 수확하는 시기에 적기 정도의 마른 상태거든요. 근데 이렇게 옥수수가 하얗게 변한 이유는 너무 가물어서 지금 다른 때보다 빨리 옥수수의 잎이 노랗게 변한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몇 개 까서 수확을 해봤거든요. 쪄먹으려고. 근데 이렇게 하얗게 됐을 때 이제 옥수수를 까서 말, 눌러보면요, 옥수수가 말캉거리지 않고 딱딱하거든요. 근데 딱 알맞는 시기로 지금 수확 시기는 맞아요. 얘를 눌렀을 때 딱딱하지 않고요. 이렇게 쿠션감 있게 쏙쏙쏙 들어가고 눌렀을 때 즙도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수확 시기인데도 이렇게 하얗게 마르는 이유는 워낙에 가물어서 지금 수분이 부족해가지고요, 이렇게 빨리 말라지는 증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옥수수 수염이 이 정도로 떡진 상태가 됐을 때 수확에 적기고요. 자, 까봤을 때 옥수수 이빨이 빠진 거 없이 아주 그냥 다 야무지게 들어있고 눌렀을 때 쿠션감 있게 쏙쏙쏙 들어가는 어, 상태에서 수확을 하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옥수수는 수확 시기를 조금만 늦게 되면요, 옥수수의 당분이 전분으로 바뀌면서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찔 때 맛이 없어요. 옥수수는 심으실 때요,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많이 심기보다 쪄 먹는 용으로 수확을 하신다 그러면 한 삼 주나 한 달의 간격으로 드문드문 여러 차례 심어주시는 게 그때그때 바로바로 따서 수확을 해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고요. 자, 오랫동안 보관해서 드실 방법은요. 자, 이 상태에서 껍질채 냉동고가 있다면 냉동고에 보관을 하시면요, 이 상태 그대로 오랫동안 보시, 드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냉동고에 보관할 위치가 되지 않으면요, 옥수수를 그냥 찌세요. 쪄가지고 잘 또 밀봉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또 옥수수를 그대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밭 같은 경우는 워낙에 가뭄도 많이 탔고 돌밭이고 했던 밭이라 옥수수가 씨알이 아주 크진 않아도요, 그래도 못 쓰는 땅, 쓸모없는 땅 활용해서 이 정도 옥수수 수확하면 뭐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이 손바닥 정도로 정도는 컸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옥수수가 수염이 적당히 이제 마른 상태인데 이렇게 할기무리 해줬습니다. 이렇게 까보면요, 아주 딱 알맞게 옥수수가요, 이빨이 이쁘게. 음, 짜잔. 못 쓰는 땅 활용해서 이 정도면 대박 아닙니까? 대박. 자, 그리고 옥수수를 다 쪄먹는 용이 아니라 옥수수 차로 끓여 먹을 용, 그리고 뻥튀기를 해 먹을 용을 수확을 하신다 그러면 지금 수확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서 마냥마냥 더 건조해서 말려 놓으세요. 더 완전 빠 하얗게 발, 말라서 이 옥수수가 완전히 딱딱해질 정도로 여기서 마냥마냥 밭에서 더 노랗게 되면 이 이파리도 노랗게 좀 물들거든요. 그때 수확을 하셔서 또 햇빛에 있는 곳에 자, 잘 건조해서 말라주시면 되는데요. 잘 건조해서 말라주실 때는 얘를 완전히 띄어서 건조해 주셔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 또 매달을 데가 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묶으실 때는 옥수수 잎을 너무 많이 남겨놓으시면요, 나중에 여기서도 곰팡이가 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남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묶어 주어서 자, 걸어서 건조하는 작업을 오랫동안 해주셔야 옥수수가 썩지 않습니다. 제가 작년에 어설프게 말려가지고 어, 담아놨다가요, 옥수수가 다 곰팡이가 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옥수수를 차로나 뻥튀기용으로 건조를 하실 때 정말 바짝 바짝 말리셔서 잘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들깨가족 여러분, 아직도 옥수수를 심는 시기니까요, 옥수수 심을 자리가 있다면요, 옥수수도 심어보시고요, 알맞는 수확 적기에 옥수수도 잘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수분 보충 잘 하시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세요. 해피데이.